전북과학대학교의 탄생은 우수한 기술 인력의 양성을 통한 교육 입국이라는 설립 이념을 바탕으로 1995년 3월에 개교한 정읍공업전문대학이었습니다. 실력, 신념, 봉사를 교훈으로 창조적 능력을 개발하고 고도산업사회를 주도할 수 있는 실력을 갖춘 전문 인력을 양성하기 위하여 교수와 학생들은 혼연일체가 되어 연구와 교육활동을 전개하였습니다. 그 결과 교육부 교육평가에서 우수한 평가를 받아 대학 정원 자율화대학과 특성화 우수대학으로 선정되어 새로운 도약을 위한 기반을 마련하였습니다. 2001년 권이담 이사장님의 취임으로 대학명을 전북과학대학으로 변경하여 새로운 도약을 주도하였습니다. 지역사회 및 산업체와 유기적인 관계를 형성하면서 대학 자체의 교육혁신을 주도하고 정부와 사회에 필요한 과학기술을 전수하기 위한 혁신적인 교육 프로그램을 도입하기 시작하였습니다.
그 결과 전북과학대학교는 변화와 혁신을 통해 끊임없이 발전하는 내실 있는 강한 대학으로 발돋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전북과학대학교는 따뜻한 마음과 창의적인 역량을 갖춘 기술 인력을 양성하기 위해 지속적으로 교육 환경을 개선하고 교육 프로그램과 행정 시스템을 구축해왔습니다. 2014년 간호학과 4년제 승격, 전문대학 기관평가 인증 획득, 교원 양성기관평가 최우수 대학, 2015년 특성화 전문대학 육성사업평가 우수대학, 대학 구조개혁평가 우수대학으로 선정되는 등 글로벌 수준의 전문대학으로 성장하여 대한민국 최고의 전문대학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제 전북과학대학교는 20년 동안 쌓은 실력과 경험을 바탕으로 일신우일신하여 20살의 도약이라는 약속으로 지역사회를 넘어 국가와 사회 발전을 위해 힘차게 비상할 것입니다.
친구야,
생일 축하해.
저희 전북과학대학교 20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20주년 축하해요. 축하해요.
전북과학대학교 20주년을 축하합니다.
20주년 축하합니다.
20주년 화이팅!
전북과학대학교 20주년을 축하합니다.
전북과학대학교 화이팅!
전북과학대학교 화이팅!
축하합니다. 화이팅! 20주년 축하합니다.
전북과학대학교 축하합니다.
개교 20주년을